안녕하세요. 오늘도 친절한 쪽집게 음악 선생님이 핵심 콕콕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71쪽이고요. 8분음 12박자 리듬 익히기입니다. 자, 근데 8분음 12박자 좀 생소하다, 그죠? 우리는 지금까지 4분음 2박자, 4분음 3박자, 4분음 4박자 이런 거 많이 했다, 그죠? 이런 것을 혹박자라고 하고요. 우리가 8분음 6박자 했다, 그죠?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 거. 네. 6, 9, 12 이런 박자를 또 겹박자라고 합니다. 8분음 12박자도 겹박자입니다. 일단 뜻을 볼게요. 8분음 12 뜻이 뭡니까? 8분 음표가 한 마디 안에, 한 마디 안에 말 꼭 들어가야 되는 거 그랬죠? 한 마디 안에 12개 들어간다. 그죠? 즉, 이 8분 음표를 한 박으로 치는 거예요. 기준박. 한 박으로 치고요. 한 마디 안에 12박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래서 8분 음표가 한 박이면 4분음표는 뭐예요? 두 배니까 두 박이 되겠죠. 그 다음 점 4분음표는 뭐가 되겠어요? 4분음표가 2박에다가 이 점은 앞에 음표 길이의 반이니까 한 박이죠. 그럼 뭡니까? 세 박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8분음 12박자는 어렵지 않습니다. 크게 해서 이 점 4분음표가 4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것이 뭐예요? 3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자, 어렵습니까? 자, 그냥 8분음표가 자, 이게 3개라 그랬죠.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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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니까 3, 4, 12, 12박인 거죠. 그래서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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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자, 사실 우리 이거 많이 봤죠? 이런 거. 우리 뭐 할 때 씁니까? 자, 국악 장단할 때 있죠. 뭐 세마치 장단, 자진머리, 중머리, 중중머리, 굿거리 뭐 그런 거 있는데요. 세마치 장단은 3분박이 3개입니다. 3개로 쪼개지는 박이 3개로 되어 있습니다. 3, 3, 5, 9 이렇게 되어 있죠. 9박으로 되어 있고요. 자진모리, 중모리, 중중머리, 굿거리는 이런 형식입니다. 3개로 쪼개지는 박이 4개, 4개인 거죠. 셋으로 쪼개지는 박이 4개 모인 거. 그것이 자진머리, 중머리, 중중머리, 굿거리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박을, 겹박자를 많이 쓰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서양 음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서양 음악 쪽에서도 민속악에서 이런 겹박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처음 봐서 좀 깜짝 놀랐을 수 있는데요. 그냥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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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1번 한번 해볼까요? 리듬이. 자, 어떻게 됩니까? 이게 8분음표 3개라 그랬죠. 8분음표 3개. 이게 다 한 칸이 다 8분음표입니다. 그죠? 근데 이게 요게 3개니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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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는 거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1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요거 하나 다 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박수 치세요. 그 박에 해당되는 거. 하나, 둘, 셋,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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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원곡이 조금 빠르게니까 조금 빠르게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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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2번을 볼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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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죠. 그죠? 이건 뭡니까? 8분 쉼표죠. 자, 길이는 8분음표랑 똑같은데 쉬라는 거죠. 그러니까 따, 따, 따가 아니라 따, 따 이렇게 되는 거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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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칸을 보면 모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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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인데 요 쉬라는 거죠. 그럼 해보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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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손뼉으로 하든 따로 하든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여기서 여기까지 다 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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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되겠습니까? 자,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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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됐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쉽죠? 그냥 하나하나 다 세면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겹박자인 8분음 12박자 리듬 익히기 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